네, 반갑습니다. 마시톡 현우입니다. 드디어 지긋지긋한 2020년이 지나갔습니다. 여러분도 많이 힘드셨죠? 코로나 때문에 정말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을 많이 겪으셔서 힘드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. 2021년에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돈만 많이 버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2020년에 돌이켜보면 저희가 마시톡을 시작하면서 막 여러 가지 시도도 해보고 구독자 수만 늘리려고 막 이렇게 처음에는 중심도 못 잡은 상태에서 방송도 많이 하고 했었습니다만, 하면 할수록 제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제가 프랜차이즈 쪽만 이렇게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. 2021년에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열심히 한번 프랜차이즈 관련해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날 때까지 소재가. 네. 이 프랜차이즈 쪽이 참 재미가 없습니다. 그래도 2020년에 다행히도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관리하는 브랜드들이 잘 해주고 있어서 천만 다행이고 정말 그분들께, 대표님들께 감사드리고, 또 저희 방송에 출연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CEO분들께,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방송이 조금 더 빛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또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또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 또 기운 내라는, 힘내라는 내용이 좋다는 그런 댓글의 내용들 때문에 제가 힘을 받아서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. 2021년에도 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모두 모두 2021년에는 돈 많이 버는, 제발 제발 좀 돈 많이 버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, 꼬라지 보기 싫은 정치 이야기 좀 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건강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새해 인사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웃자.